스.
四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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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우, 리우, 스. 아, 아, 오, 오, 리우, 리우, 스.
五五六六四。
자, 이거는 또 이제 제, 제 개인 헤드셋. 그리고 제 예, 무선이에요.
啊，这个呢是我个人的耳机，无线的哦，
좋아 보이죠?
是不是看着挺好的？
나가!
出去，
나가! 어!
出去吧。
개 나가!
好，出去了，在哪边？
어딨지? 어딨지? 여기 있나?
在哪边？哦，在这 边。
형 여기에 많아. 형
<laughs> 우후!
제일 났고요.
出大事喽！
우후, 우후! 허허. 허이짜. 어허. <laughs> 어, 어, 아, 아이. 아, 백현이.
在哪里吗？
죄송합니다. 어, 무서워. 아우, 막 심장 아파. 무서워가지고.
啊，真的好恐怖，感觉就是
아 너무 무서워.
太害怕了，
紧张，
아, 무서워서. 바퀴 깰까봐 파밍을 못하겠어.
真的 是有点恐怖，而且呢，我怕他们把我的轮胎给弄，
너무 무섭다.
真的好恐，
差不多赢了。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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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진짜 망했다.
呃， 真的完蛋了，怎么办？
진짜 망했다. 아, 자, 네.
不行啊！
헤. 내가 깨줄게요, 바퀴.
哦，我帮你们弄破好了，因为这边有一个新的。
여기 새 거가 있으니까.
주먹으로 싸워드리겠다.
我会用拳头和大家正面决出胜负。
빨리 오시면
快来啊！
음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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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끼끼끼끼끼끼끼.
아무도 없이.
怎么没有？
심각하죠.
真的
아, 와봐요, 와봐요, 일로 와봐요.
哎，真的，你过 来， 你过来一 下，你过来。
일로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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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有问题啊？怎么一个人都没有？
일로 와봐요, 빨리. <laughs> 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啊，不行不行，别别别！
바이바이. 야, 진짜 무섭다.
哎，真的是有点恐怖。
투나 무적이다 이거.
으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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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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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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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啊，等一下，等一下，等一下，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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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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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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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等一下，等一下，等一 下，等 一下。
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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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미치겠다.
어, 미안.
哦，抱歉，对不起。
어, 미안. 어, 살려달라 그랬는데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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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哦，等一下，等一 下，等一下，等一下，等一下，等一下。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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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
어, 저- 연막탄.
我的烟雾在后面。
뭐 하시는 거예요?
여기 있지, 여기 있지.
啊，在这边。
어, 고마워요.
好，谢谢。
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
哦，不知道你们，哎呦，吓我，真的恐。
어, 깜짝이야. 아우, 어, 무서워. <laughs> 까웨야! 왜 불러요?
살려준다.
干嘛喊我？
救你
<laughs>
사랑해, 백현아. 항상 건강하고.
나도, 나도, 我也是.
我也是。
미안해.
抱歉，
사랑해.
고마워.
谢谢。
으아! 어, 어. 나도,
我也是。
나도. 안녕.
但是谁攻击我，我就杀了谁。
你好，
다가오지 않으면 죽이지 않겠다고 생각해.
如果你们不靠近我，我就不会
안녕.
你好，
杀你们的。
사랑해.
我爱你，
사랑해.
我爱你，我爱你，
사랑해. 사랑해.
我爱你，
사랑해.
我爱你。你好，
안녕. 사랑해.
我爱你，
<laughs> 사랑해.
我爱你，我爱你，
사랑해. 난 사랑해.
我爱你，
뽀뽀후. 뽀뽀후. 사랑해.
我爱你，
사랑해.
我爱你。
사랑해. 사랑해.
叫你们队友来拉吧，我走了，
사랑해.
我不打你们了。
맞췄다. 살려주는 거.
看见了吧？我没有杀他。
사랑해. 我爱你. <laughs> 안녕.
你好，
这边人好少啊。
안녕.
你 好，
아, 맛있다.
하, 아, 또 이렇게 행복한 게임이네요, 참.
哎，真的是很幸福 的一场游戏。
아, 여기 있네.
아, 너무 좋죠?
뭐가좋아요？
행복한, 행복한 느낌 아니에요, 뭔가?
啊，他说是不是很幸福的感觉？혼자만 즐거우신 것 같아요.
아, 아, 그래요?
白姐说好像只有你很幸福呀。
昨天。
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?
哎，感觉这个人好像见过呀。
할 말이 없는데?
아, 잠깐 쏘지 말아봐요.
哎，你先别打，你先别打，
쏘면 안 돼요.
不能打，不能开枪，
할 말이 없어요. 빨리 가.
총알!
啊，看不见啊，直接。
没子弹，
총알!
子弹，
이거, 이거.
子弹，这个这个，
총알!
子弹，
총알 좀.
给我子弹，
이분, 어, 총 좋아 보인다요? 갈 수 없어요.
不能走，不能走，不让走，走不了。
못 가. 알았어요.
好，知道了，
Sorry, sorry. 짜요! 4AM!
빨리 가야 돼.
我们要现在要跑
고마워요!
谢谢。
了。
빠이빠이. 아, 아, 졸려.
好困，啊，是很难的。
然后和对面。